구글 설문지를 만드신 다음에 응답에 가시면 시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시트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시트가 보이게 됩니다. 응답을 하는 경우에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쌓이죠. 근데 어떤 2, 3일 만에 탁 대량으로 모집하는 그런 게 아니라면 수시로 모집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참석자를 모집합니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걸 매일매일 열어보기가 힘들거든요. 그 구글 드라이브에 가서 이 시트를 열어보기 힘들기 때문에 알람을 하시면 좋습니다. 도구 안에 가시면 알림 설정이 있는데 알림 수정을 하시게 되면 설문지를 제출한 경우 수시로 설문지를 제출하자마자 나한테 알람이 오는 거예요. 핸드폰에서 지메일이 왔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보통은 메일을 하루에 한 번 꼭 열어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어보면 그게 와 있는 거예요. 뭐 메일은 하루에 한 번씩 열어봐야겠죠. 그렇게 해서 연락이 올 때 바로바로 답장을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